안녕하세요. 혹시 이 집에서 베트남 쌀국수를 팔아요?
네, 쌀국수 주문하실 수 있어요. 혹시 어떤 재료가 들어가는지 궁금하세요?
네, 사실 저는 항상 면만 먹어서요. 이번에는 다양한 재료를 시도해보고 싶어요.
매일 한국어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하루 10분, 재미있고 쉬운 생활 한국어 함께 배워봐요. 欢迎来到每天学习韩文，每天10分钟，跟我们一起轻松又有趣地学习韩文的。 주요 단어, 주요 단어, 주요 단어.
안녕하세요. 혹시 이 집에서 베트남 쌀국수를 팔아요?
네, 쌀국수 주문하실 수 있어요. 혹시 어떤 재료가 들어가는지 궁금하세요?
네, 사실 저는 항상 면만 먹어서요. 이번에는 다양한 재료를 시도해보고 싶어요.
좋은 선택이에요. 기본적으로 쌀국수에는 소고기, 숙주, 양파, 고수, 그리고 라임이 들어가요.
혹시 해산물도 추가할 수 있나요? 저는 새우를 정말 좋아해요.
네, 새우나 오징어도 추가할 수 있어요. 해산물 쌀국수도 인기가 많아요.
혹시 고수는 빼주세요. 저에게는 고수가 너무 강한 맛이에요.
알겠습니다. 고수 없이 준비해드릴게요. 혹시 매운 소스도 원하세요?
조금만 주세요. 저는 혀가 평화로운 걸 좋아해요.
그럼 소스를 따로 드릴게요. 레몬도 드릴까요?
네, 레몬도 좋아요. 국물이 더 상큼해질 것 같아요.
혹시 깻잎도 좋아하세요? 어떤 분들은 쌀국수에 깻잎을 넣어서 먹어요.
처음 들어봐요. 오늘은 한번 도전해볼게요. 새로운 경험이 될 것 같네요.
좋아요. 쌀국수 한 그릇에 세계 여행을 하는 기분이 드실 거예요.
안녕하세요. 혹시 이 집에서 베트남 쌀국수를 팔아요? 안녕하세요. 혹시 이 집에서 베트남 쌀국수를 팔아요? 你好，请问这里有卖越南河粉吗？ 쌀국수, 越南河粉。
네, 쌀국수 주문하실 수 있어요. 혹시 어떤 재료가 들어가는지 궁금하세요? 네, 쌀국수 주문하실 수 있어요. 혹시 어떤 재료가 들어가는지 궁금하세요? 是的，您可以点河粉。您想知道里面有什么配料吗？ 재료, 配料。
네, 사실 저는 항상 면만 먹어서요. 이번에는 다양한 재료를 시도해보고 싶어요. 네, 사실 저는 항상 면만 먹어서요. 이번에는 다양한 재료를 시도해보고 싶어요. 对啊，其实我以前都只吃面，这次想尝试不同的配料。 다양하다. 多样的。
좋은 선택이에요. 기본적으로 쌀국수에는 소고기, 숙주, 양파, 고수, 그리고 라임이 들어가요. 좋은 선택이에요. 기본적으로 쌀국수에는 소고기, 숙주, 양파, 고수, 그리고 라임이 들어가요. 很好的选择。基本的河粉会有牛肉、豆芽、洋葱、香菜和莱姆。
기본적으로,
基本的。 혹시 해산물도 추가할 수 있나요? 저는 새우를 정말 좋아해요. 혹시 해산물도 추가할 수 있나요? 저는 새우를 정말 좋아해요. 可以加海鲜吗？我很喜欢虾子。 해산물, 海鲜。
네, 새우나 오징어도 추가할 수 있어요. 해산물 쌀국수도 인기가 많아요. 네, 새우나 오징어도 추가할 수 있어요. 해산물 쌀국수도 인기가 많아요.
可以，
加虾或鱿鱼都可以。海鲜河粉也很受欢迎。 추가하다, 加入。
혹시 고수는 빼주세요. 저에게는 고수가 너무 강한 맛이에요. 혹시 고수는 빼주세요. 저에게는 고수가 너무 강한 맛이에요. 请不要加香菜，对我来说，香菜味道太重了。 빼다, 不加，拿掉。
알겠습니다. 고수 없이 준비해 드릴게요. 혹시 매운 소스도 원하세요? 알겠습니다. 고수 없이 준비해 드릴게요. 혹시 매운 소스도 원하세요? 好的，我会不加香菜。您要辣酱吗？ 매운 소스, 辣酱。
조금만 주세요. 저는 혀가 평화로운 걸 좋아해요. 조금만 주세요. 저는 혀가 평화로운 걸 좋아해요. 给我一点点就好，我的舌头喜欢和平。 평화로운, 和平的。
그럼 소스를 따로 드릴게요. 레몬도 드릴까요? 그럼 소스를 따로 드릴게요. 레몬도 드릴까요? 那我把辣酱另外放。要柠檬吗？
따로, 分开。 네, 레몬도 좋아요. 국물이 더 상큼해질 것 같아요. 네, 레몬도 좋아요. 국물이 더 상큼해질 것 같아요. 要，柠檬很好，汤会更清爽。 상큼하다, 清爽的。
혹시 깻잎도 좋아하세요? 어떤 분들은 쌀국수에 깻잎을 넣어서 먹어요. 혹시 깻잎도 좋아하세요? 어떤 분들은 쌀국수에 깻잎을 넣어서 먹어요. 你喜欢紫苏叶吗？有些人会加在河粉里。
깻잎,
紫苏叶。
처음 들어봐요. 오늘은 한번 도전해 볼게요. 새로운 경험이 될 것 같네요. 처음 들어봐요. 오늘은 한번 도전해 볼게요. 새로운 경험이 될 것 같네요. 第一次听到，今天试试看，应该会是新体验。 도전하다, 尝试，挑战。
좋아요. 쌀국수 한 그릇에 세계 여행을 하는 기분이 드실 거예요. 좋아요. 쌀국수 한 그릇에 세계 여행을 하는 기분이 드실 거예요.
好的，吃一碗河粉
就像环游世界一样。 세계 여행, 环游世界。
안녕하세요. 혹시 이 집에서 베트남 쌀국수를 팔아요?
네, 쌀국수 주문하실 수 있어요. 혹시 어떤 재료가 들어가는지 궁금하세요?
네, 사실 저는 항상 면만 먹어서요. 이번에는 다양한 재료를 시도해보고 싶어요.
좋은 선택이에요. 기본적으로 쌀국수에는 소고기, 숙주, 양파, 고수, 그리고 라임이 들어가요.
혹시 해산물도 추가할 수 있나요? 저는 새우를 정말 좋아해요.
네, 새우나 오징어도 추가할 수 있어요. 해산물 쌀국수도 인기가 많아요.
혹시 고수는 빼주세요. 저에게는 고수가 너무 강한 맛이에요.
알겠습니다. 고수 없이 준비해드릴게요. 혹시 매운 소스도 원하세요?
조금만 주세요. 저는 혀가 평화로운 걸 좋아해요.
그럼 소스를 따로 드릴게요. 레몬도 드릴까요?
네, 레몬도 좋아요. 국물이 더 상큼해질 것 같아요.
혹시 깻잎도 좋아하세요? 어떤 분들은 쌀국수에 깻잎을 넣어서 먹어요.
처음 들어봐요. 오늘은 한번 도전해 볼게요. 새로운 경험이 될 것 같네요.
좋아요. 쌀국수 한 그릇에 세계 여행을 하는 기분이 드실 거예요.
쌀국수, 越南河粉.
재료, 配料.
다양하다. 多样的.
기본적으로, 基本的.
해산물, 海鲜.
추가하다, 加入.
빼다, 不加拿掉.
매운 소스, 辣酱.
평화로운, 和平的.
따로, 分开.
상큼하다, 清爽的.
깻잎, 紫苏叶.
도전하다, 尝试，挑战.
세계 여행, 环游世界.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공유, 그리고 채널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感谢收看我们的影片，请记得按赞、分享并订阅我们的频道。